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지산동, 수성구 지산동에 있는 원룸이고요. 원룸 이름은 더퍼스트 삼백에 삼십오로 나와 있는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구에 들어가시면은 오른쪽에 신발장 얇게 하지만 길게 있고요. 그리고 방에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여기 부엌이 붙은 구조, 그런 구조입니다. 깔끔한 싱크대, 전 가스레인지 있고 냉장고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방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화사한 톤의 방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방이 구성되어 있고요. 에어컨, 그리고 밝게 들어오는 창에 얇은 커튼 하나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서 방, 본 방은 이런 view이고요. 그리고 베란다, 여기 다용도실에 세탁기 하나 꽉 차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지산동 지산초등학교 인근의 더퍼스트 원룸이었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